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육 절로 팔 절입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고르반의 유혹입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하나님의 계명보다 더 중시 여기고 있음을 보시고 꾸짖으셨습니다. 고르반이란 원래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헌신이라는 의미지만 고르반 서원을 이용해서 그들은 부모를 돌볼 의무를 회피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음에도 하나님께 드렸다고만 하면 더 이상 부모에게 드려야 할 의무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가르쳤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버리는도다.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을 외식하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은 무시하고 내 기준에서 사람들의 눈에 보여지는 것에만 중점을 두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았었는지, 또 입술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행동을 하고 있지는 않았었는지, 선한 일을 한다는 이유로 내 의와 교만에 빠져 살고 있지는 않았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제물을 바쳤으니 부모를 돕지 않아도 된다는 바리새인들의 고르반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들어주시며 참된 믿음이란 어떤 것인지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제사장과 성전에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 봉사한다는 레위인은 길가에 쓰러져 있는 강도 만난 이웃을 보고도 바쁘다며 그냥 지나쳐갔지만 오히려 이방인인 사마리아 사람이 그 강도를 돌보아 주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 모두 하나님을 위한다는 이유로 사랑의 실천을 회피한 위선적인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참으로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한다는 이유로 부모님이나 이웃을 도와주고 섬기는 일을 소홀히 하고 있지는 않았었는지 다시금 돌아보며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라는 영적 예배의 의미를 다시금 깨닫는 이 아침 되기 원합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말씀을 감찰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진실과 전심을 다하여 예배하시며 부모와 가족과 이웃을 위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참된 헌신과 봉사를 실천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고르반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옵시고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가식적 믿음을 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중요시 여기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